에이스 경마의 부산 새벽 조교 팀장 김찬입니다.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김학윤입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경마방송 탕탕탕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벽 조교 전문가 김찬입니다. 일월 십구일 금요방송이 되겠습니다. 먼저 본 방송에 앞서서 오늘 김학윤 기자님이 함께하지 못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제주도 목장에 지금 일 때문에 가 계시고, 자, 목요일 오후 비행기로 다시 부산으로 넘어오십니다. 이번 주 부산 방송은 김찬이 혼자 진행을 하게 됐고요. 다음 주 월말 편성에서 또 김학윤 기자님 음, 항시 평소와 마찬가지로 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족 여러분들 참고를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요. 현장에서 변함없이 현장을 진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 현장에서 한번 또 만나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번 주 부산 경마 음, 매경주 충마급의 마필들이 거의 포진이 돼 있습니다. 음, 후차권 찍어먹기 경마가 되겠습니다. 뭐 잘만 찍어먹으면은 돈 좀 만들 수 있는 어, 전체적인 편성으로 보고 있고요. 자, 새벽 훈련 열심히 또 관찰을 하면서 상태들도 확인했고, 또 좋은 내용, 또 김학윤 기자님의 또 취재 내용을 토대로 현장에서 찍어먹기 제대로 한번 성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구일 금요경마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처입니다. 오경주, 육경주, 팔경주, 십경주, 십일경주, 오, 육, 팔, 십, 열하나 메인 승부로 지정을 해두셨고요. 제주 경마 딱 한 경주, 사경주 승부처가 준비되어 계십니다. 에, 특히 금요 부산 경마 음, 육 경주와 십 경주는 김학윤 기자님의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입니다. 꼭 두 경주 메모해 두셨다가 현장에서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지난주 압축된 적중 내역 양쪽 자막으로 아래 하단에 나가고 있습니다. 일요 경마 뭐 끝장까지 또 육십칠 점 팔 배 적중으로 김학윤 기자님하고 김찬이가 마무리를 잘 지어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약속드리겠고요. 김찬의 승부처입니다. 사 경주, 오 경주, 칠, 팔, 구, 열하나, 사, 오, 칠, 팔, 구, 열하나 메인으로 준비했고요. 칠 경주와 구 경주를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김찬이가 토요일 경마 하이라이트 승부, 또 메인 승부 포함 제주 경마 사십일 배당짜리 잡아드리면서 자, 일 호 경마 넘어갔고, 일 호 경마 역시 마지막 끝장 메인에서 육십칠 점 팔 배를 때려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삼 주차 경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경주 천삼백 국내산 육 등급 열한 마리 출전합니다. 아, 지난번 삼 전째 무리한 전개를 펼치면서 입상을 했던 사 번마 대동기상이 편성을 지금 너무나 잘 만났습니다. 뭐 훈련 때 최강전력이라는 상위 등급 마필과 병합을 하면서 뭐 걸음 자체가 더 앞섰던 모습이고 지금 많이 성장이 돼 있고요. 자, 이번 경주 충분히 앞서 나설 수 있고, 지난번 경주력 천삼백 봤을 때 따라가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 마필 자체는 굉장히 무리하고 들어왔단 말이죠. 상대도 약해졌고, 사 번 대동기상은 배트고 중심마입니다. 축 세워놓고 현장에서 후차권 잘 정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경주 천삼백 국내산 육 등급 삼 세 별정경주 아홉 마리가 출전합니다. 육 번마 운석이 지난주부터 약 이 주간 마무리까지 병합훈련 위주로 실전을 대비했습니다. 지난번 입상 이후에 급격하게 걸음 자체가 늘어난 지금 모습입니다. 순발력까지 지금 좋아지고 있는 추세고, 사실 지난번 운석은 평소보다 늦은 출발이었었죠. 출발 악벽 속에서 무리하고 라스트에 역전을 시켰던 걸음이기 때문에 자, 운석은 뭐 이번 경주 충분히 와줄 수 있는 말로 판단됩니다. 육 번 운석 놓고 후착 잘 찾아보시기를 이경주 역시도 바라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삼 경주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아홉 마리가 출전합니다. 인기는 사 번 쪽으로 어, 치우칠 거예요. 김철우 기수가 기승을 했고, 또 실전 경험 속에서 가능성을 보였던 또 경주력이 있기 때문에 인기는 사 번 쪽으로 더 몰리는 상황인데, 훈련 때 걸음을 봤을 때 구 번마 매니표프가 뭐 실전에 바로 적응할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최근 조성권 기수가 예전만 못하죠. 인기마 입상이 많이 지금 뒤처지는 모습인데, 유독 최근에 구조마방 마필을 기승을 했을 때 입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구조의 승부 기수는 조성권입니다. 구 번 매니피오프, 니체라는 상위 등급 마필을 파트너로 실전을 대비했고요. 뭐 단 한 번도 밀리는 걸음이 없이 상위권을 이끌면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했던 마필 구 번 매니피오프, 뭐 상대도 좋기 때문에 충분히 밥벌이 해줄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구 번 매니피오프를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경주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아홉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희가 준비한 금요경마 첫 승부 메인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내용 좋은 말이 한두가 출전합니다. 금마필을 놓고 이번 사경주에서 자금을 좀 만들 생각입니다. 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마필 칠 번말 럭키코리아는 축입니다. 여기서 뭐 변수 없습니다. 이번에 유현민 기수가 기승을 하고 출전하고 있는데 이 워낙에 지금 걸음 자체가 훈련 때 굉장히 좋았던 모습이고, 외산 사 등급의 스위치란 말이 뭐 붙어보지도 못할 만큼 굉장히 위력적인 걸음을 지금 보였던 마필 칠 번마 럭키코리아는 배팅권 중심입니다. 자, 여기다 사연이 있는 마필 한조 딱 붙입니다. 자, 후차권은 여기저기 인기가 분산이 되고, 자, 몇 두가 지금 인기 많은 부각이 될 상황인데 딱 한 놈 어, 후드려 패고 들어갑니다. 배당 아주 짭짤한 마필이고요. 예, 워낙에 지금 좋은 내용을 가지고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첫 승부 예, 사경주 메인은 칠 경주 럭키코리아를 축으로 보고 후차권 한 방짜리 예, 찍어 먹으러 들어가겠습니다. 오 경주 천육백 국내산 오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첫 승부 메인입니다. 김찬 역시도 어, 메인 승부로 준비를 했고요. 여기는 난타전 편성입니다. 난타전 편성인데 승급전 나서는 거리 늘려 출전하고 있는 사 번마 코블레이드를 놓고 들어갑니다. 김차희는. 승급전에 상대들이 만만치 않습니다만 이 마필 자체는 오늘 실전에서 뛰는 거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뭐 천육백 문제없이 준비했고요. 훈련 때 걸음만 보여준다면 그냥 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 마필을 축으로 뺄놈 빼고 노릴만 노려서 압축해서 여기도 쇼부를 칩니다. 지난번에 사연 있던 말이 출전합니다. 김찬희가 그 내용을 정확히 알고 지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뭐 승부로 때립니다. 오경주. 자, 김학윤 기자님의 내용 승부처입니다. 첫 메인 승부 부산 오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가족 여러분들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육 경주 천삼백 국내산 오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정확한 옥석을 가려야 되는 편성입니다.
일단 김학윤 기자님의 취재를 통해서 또 관리마방의 마필들 그 내용을 샅샅이 다 파헤치고 지금 하이라이트 승부로 잡은 경주이기 때문에 뭐 김찬이가 좀 언급을 자제하겠습니다. 어, 우리 탕탕탕 방송 가족 여러분들, 육경주는 김학윤 기자님을 한번 믿어보십시오. 분명하게 좋은 내용으로 승부를 봐주실 겁니다. 좋은 결과 꼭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산 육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칠 경주 천 미터 오 등급 편성입니다. 암말 열두 마리 출전합니다. 김찬의 최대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배당으로 때립니다. 거두절미하고 덜 팔리면 놓고 들어갑니다. 김찬이는. 예, 두 눈으로 확인했고요. 느낌 제대로 받았고, 자, 그동안의 경주력을 분석을 했을 때 분명하게 되는 사이즈가 맞습니다. 그런 사이즈의 마필이기 때문에 훈련 때 걸음이 올라온 것이고, 자, 패턴을 바꿔주면서 한 단계 더 성장시킨 마필. 자, 덜 팔립니다. 개 놓고 배당으로 때립니다. 칠 경주 김찬의 최대 승부처입니다. 금요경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팔 경주 천육백 국내산 사 등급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김찬 역시도 메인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 난타전이에요. 일단 천육백에 출전하고 있습니다만 사 번마 영광의 챔프는 여기서 뛸 사이즈가 아닙니다. 조성권이는 못 믿어도 이 말의 능력은 믿으셔도 됩니다. 자, 데뷔전 때 김찬이가 거품 물어들였습니다. 자, 그 당시 천년의 각 희천 있게 대가리 올 때 영광의 챔프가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데 지금 못 들어와도 나중에는 꽤 뜰 놈이라고 언급을 드렸죠. 이미 언지를 드렸습니다. 입사 당시 때부터 사조 마방에서 애지중지 심혈을 기울였고 특별한 관리가 들어갔던 마필 사 번마 영광의 챔프입니다. 자, 천육백 문제 없습니다. 완벽하게 준비를 했고요. 뭐 조성권이가 정확히 이 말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이 말만큼은 아, 직접 또 훈련 때 호흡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사 번 영광의 챔프는 옵니다. 후차권에 팔리는 놈 하나 날리고 딱 두 마필 노리고 들어가는 메인 승부처입니다. 그러면 팔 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메인 승부, 또 김찬의 메인 승부처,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경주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의 최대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최단거리 천 미터. 자, 경, 능력차 없는 편성입니다. 여기는. 인기만들에 치우칠 필요가 없어요. 삼 번마 특급 감동, 육 번 초동 특급이 그나마 인기마로 부각이 되는 상황인데 얘네 둘 다 빈틈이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얘네 둘 다 못 믿는 말입니다. 대가리 놓고 깔 수가 없어요. 에, 사이즈가 되기 때문에 자, 도 아니면 목격으로 한 마리 잘 찍기 들어가서 놓고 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죠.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둘 다 부러질 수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되고, 현장에서 둘 중에 하나 한 놈이라도 안 빠지는 상황이 나와준다라면 그러면 후차권 주력 마필로 노리고 들어갑니다. 자, 단거리 천 미터 여기는 변수가 있습니다. 자, 자신하고 나오는 마필, 완벽하게 만들어진 마필, 그 마필을 넣고 최대 승부로 김찬이가 붙습니다. 그러면 구경주 가족 여러분들 꼭 함께 하십시오. 김찬이가 최근에 늘 그래왔듯이 야무진 또 꿀배당 잡아드리겠습니다. 최대 승부로 준비했습니다. 십 경주 천이백 국내산 삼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입니다. 최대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삼 등급 천이백 단거리. 자, 최근 전력이 살아나는 마필들, 그리고 전력이 다운된 마필들 골고루 포진합니다. 이 편성이야말로 금요경마 최대 혼전 편성이다. 자, 이 어려운 경주를 김학윤 기자님이 최대 승부로 잡으셨습니다. 취재를 하니까 직접 얼굴 맞대고 말을 섞고 훈련시켰을 때의 느낌, 그리고 지난번에 못 뛰었던 사연, 자, 이번 주 상대에 대한 분석, 어떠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취재를 했기 때문에 승부가 되는 겁니다. 죽어도 알고 죽어야 됩니다. 알고 죽어야 다음에 때려 먹는 겁니다. 경마는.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하이라이트 승부로 준비된 십 경주입니다. 탕탕탕 가족 여러분들 음, 꼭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육 경주와 십 경주만큼은 우리 탕탕탕 가족 여러분들 김학윤 기자님과 함께 하셔서 좋은 내용 선물 한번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십일 경주 천이백이 등급 열두 마리 끝장 메인으로 김학윤 기자님이 준비해 두셨고, 김찬희 역시도 끝장 승부로 준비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무조건 터지죠. <clears throat> 무조건 터지는 편성입니다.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는 편성. 자, 김찬희는 안 팔리는 놈을 한번 놓고 들어갑니다.
자, 지난주 여러 건에도 배당을 뭐 매주 단 한 번이라도 걸린 적이 없죠. 최소 삼십 배 이상은 김찬이가 매주 때려도 매일같이 하나씩은 잡아드립니다. 이 편성에서 그런 배당을 한번 잡을 수 있는 승부처입니다. 더 나올 수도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김찬이가 때리는 마필은 열 배짜리 한 방 찍고 들어갑니다. 일단 끝장 승부로 준비했고요. 야무진 놈 하나 여기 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의지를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인기순에서만 밀려 있는 말입니다. 사이즈 되는 말입니다. 끝장 승부 야무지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부산 십일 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끝장 메인 승부처, 김찬의 끝장 승부, 가족 여러분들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일월 십구일 탕탕탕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금요 방송 이번 주는 결근을 하십니다만 다음 주 꼭 만나보실 수도 있습니다. 서울대에서 언급드렸다시피 지금 목장에 일관계로 가 계시기 때문에 목요일 오후에 다시 돌아오십니다. 현장에서 금요일 함께 할 수도 있고요. 자, 김학윤 기자님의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탕탕탕 가족 여러분들, 육 경주와 십 경주만큼은 김학윤 기자님 믿고 어, 좋은 내용 선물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어, 월말 편성, 월말 방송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찬이었습니다.